MLB 아시아와치입니다. LA 다저스의 김혜성이 트레이드 대상으로 거론되면서 그의 미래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미국 현지 다저스 전문 매체 다저스웨이가 오월 오프시즌 트레이드 카드로 활용할 수 있는 네 명의 선수 중 하나로 김혜성을 지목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다저스의 로스터 구성과 김혜성의 역할, 그리고 팀의 전략적 방향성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입니다. 김혜성의 루키 시즌은 분명 성공적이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이 루수로 활약하며 메이저리그 도전을 선언한 그는 다저스와 옵션 포함 최대 오 년 이 점 이영영만 달러, 한화로 약 삼백이십삼억 원에 계약했습니다. 적응 초기에는 어려움을 겪으며 트리플 에이에서 시즌을 시작했지만 오월 초 토미 에드먼의 발목 부상으로 공석이 생기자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특히 유월까지 위 맹활약은 눈부셨습니다. 삼십칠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팔삼, 이 홈런, 십이 타점, 칠 도루, 오피에스 영 점 구육팔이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좋은 수준이 아니라 메이저리그 상위권 타자들과 견줄 수 있는 성적이었습니다. 팔십일 타수에서 삼십일 안타를 쳐냈고 출루율과 장타율 모두 뛰어났습니다. 이 기간 동안 김혜성은 베테랑 크리스 테일러를 완전히 벤치로 밀어냈고 결국 테일러는 양도지명 조치를 받으며 팀을 떠나야 했습니다. 이는 김혜성의 임팩트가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분명한 한계도 존재했습니다. 김혜성의 활약은 주로 우투수를 상대로 한 플래툰 시스템 속에서 나온 결과였습니다. 좌투수 상대로는 출전 기회가 제한됐고 이는 그가 완전한 주전으로 자리매김하지 못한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칠월부터는 타격감이 눈에 띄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어깨 부상까지 겹치면서 팔월 한 달 내내 재활에 매진해야 했습니다. 구월 복귀 후에도 예전의 타격감을 되찾지 못했고 결국 시즌 최종 성적은 칠십일 경기 타율 영 점 이팔영, 삼 홈런, 십칠 타점, 십삼 도루, 오피에스 영 점 육구구로 마감했습니다. 다저스웨이는 김혜성이 충분한 기회를 받지 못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저스가 기용했을 때는 계약 목적에 알맞는 활약을 했다 며 타율 영 점 이팔영에 이 루타 여섯 개, 삼 루타 한 개, 도루 열세 개를 기록했다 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도루 부문에서 팀 내 삼 위를 차지했지만 일 위인 오타니 쇼헤이와 이 위인 앤디 파에스보다 훨씬 적은 경기에 출전한 상황에서 나온 결과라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만약 김혜성에게 더 많은 출전 기회가 주어졌다면 그의 스피드와 주루 능력은 팀 공격력에 더 큰 기여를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문제는 이천이십육 시즌 전망입니다. 다저스웨이는 김혜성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벤치 유틸리티 선수로 남을 것으로 보인다 며 브랜던 도노반을 트레이드로 데려온다면 더더욱 말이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주전 이 루수 토미 에드먼이 건재한 상황에서 다저스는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브렌던 도노반 영입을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노반은 올해 백십팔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팔칠, 십 홈런, 오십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칠칠오를 기록하며 올스타에도 선정된 검증된 유틸리티 플레이어입니다. 도노반과 김혜성을 비교하면 흥미로운 점들이 드러납니다. 두 선수 모두 좌타 유틸리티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노반은 이 루수를 중심으로 유격수, 삼 루수, 외야수까지 소화할 수 있는 진정한 만능형 선수입니다. 장타력 면에서도 십 홈런을 기록한 도노반이 삼 홈런에 그친 김혜성을 크게 앞섭니다. 타점 생산력에서도 오십 타점 대 십칠 타점으로 차이가 명확합니다. 김혜성이 앞서는 부분은 오직 도루 능력뿐입니다. 십삼 도루를 기록한 김혜성에 비해 도노반의 주루는 상대적으로 평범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공격 기여도와 수비 범용성을 고려하면 도노반은 거의 모든 면에서 김혜성의 상위 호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도노반이 다저스 유니폼을 입게 된다면 김혜성의 입지는 극도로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에드먼, 도노반, 그리고 김혜성이라는 세 명의 좌타 유틸리티 선수가 공존하는 것은 로스터 운영상 비효율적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저스웨이가 김혜성의 트레이드를 제안한 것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논리입니다. 다저스웨이는 김혜성은 더 나은 대우를 받아야 한다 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팀의 이익만을 고려한 주장이 아닙니다. 선수 개인의 커리어 발전을 위해서도 더 많은 출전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는 팀으로 이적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미입니다. 재능 있는 선수가 벤치에서 썩는 것보다는 주전으로 뛸 수 있는 환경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이 선수와 팀 모두에게 이익이 됩니다. 김혜성의 트레이드 가치는 결코 낮지 않습니다. 다저스웨이는 구단 옵션 포함 최장 사 년의 계약은 상당히 저렴하고 수비적 다양성과 컨택의 강점이 있는 타격은 그를 좋은 트레이드 카드로 만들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김혜성의 계약 조건은 매우 합리적입니다. 옵션 포함 최대 오 년 이 점 이영영만 달러는 현재 메이저리그 시장에서 상당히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샐러리캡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즉시 전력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선수라는 점에서 많은 팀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수비 범용성도 큰 장점입니다. 김혜성은 이 루수와 유격수를 모두 소화할 수 있으며 케이비오 리그에서는 최고 수준의 수비력을 자랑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비를 보여줬고 유틸리티로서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타격면에서도 컨택 능력이 뛰어나 삼진이 적고 공을 배트에 맞추는 능력이 좋습니다. 루키 시즌 타율 영 점 이팔영은 적응기를 고려하면 나쁘지 않은 수치이며 더 많은 경험을 쌓는다면 영 점 이구영에서 영 점 삼영영대까지 올릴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줬습니다. 다저스 입장에서도 김혜성을 트레이드 칩으로 활용하는 것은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저스는 이미 월드시리즈를 우승했고 강력한 로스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팀은 없으며 항상 보강이 필요한 포지션이 존재합니다. 김혜성을 활용해 팀에 필요한 불펜 투수나 백업 포수, 혹은 유망주를 확보할 수 있다면 이는 윈윈 거래가 될 수 있습니다. 김혜성에게도 새로운 도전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저스에서는 월드시리즈 우승 반지를 얻었지만 주전으로 뛸 기회는 제한적입니다. 반면 주전 자리가 열려있는 팀으로 이적한다면 매일 출전하며 자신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커리어 초기에 안정적인 출전 기회를 확보하는 것은 장기적인 성장에 매우 중요합니다. 한편 다저스웨이는 김혜성 외에도 에미시엔, 개빈 스톤, 리버 라이언을 트레이드 카드로 언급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젊은 우완 선발 투수로 다저스의 두터운 선발진 때문에 기회를 잡기 힘든 상황입니다. 다저스는 이미 클레이튼 커쇼, 타일러 글래스나우, 요시노부 야마모토, 쇼헤이 오타니 등 강력한 선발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바비 밀러, 잭 플레어티 등도 경쟁하고 있어 젊은 투수들이 로테이션에 들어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저스는 이들 젊은 투수들을 활용해 다양한 트레이드 시나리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타팀 입장에서는 검증된 유망주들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이며 다저스 입장에서는 당장 필요한 전력을 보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엔과 스톤은 메이저리그 경험도 있어 트레이드 가치가 높습니다. 김혜성의 앞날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다저스 프런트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도노반 영입이 성사되는지, 그리고 다저스가 정말로 김혜성을 트레이드 시장에 내놓는지가 관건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김혜성이 어디에 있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능력을 갖춘 선수라는 점입니다. 루키 시즌에 보여준 잠재력은 분명했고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진다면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MLB 아시아 와치와 함께 아시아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여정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가장 빠른 소식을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